안녕하세요, 정점장입니다. 오늘은 그라인더 날 교체를 하러 왔는데요. 지금 오픈하기 전에 한 1시간 정도 일찍 와가지고 그라인더 날을 교체하러 매장에 왔습니다. 이게 안핌 그라인더가 에스피투 플러스가 중간에 칼날이 단종이 됐어요. 안핌 에스피투 플러스 구입하고 일 년 만에 칼이 단종이 돼가지고 진짜 어이가 없었는데, 그래가지고 그전에는 호환용 칼날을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메테오라에서 올해부터, 올해 일월부터인가 다시 수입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삼월 달에 구입을 해서 지금 오늘 오랜만에 정품 칼날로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뭐냐 구입을 할 때 이렇게 같이 나사도 같이 동봉해 줬다고요. 그래가지고 나사도 같이 교체하면서 그 다음에 여기 토출구 앞에 이렇게 붙어있는 팔 핀 스프링인데 이게 그라인더마다 이름이 다 달라요. 뭐 고무로 된 건 프리퍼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메탈 스크린이라고도 하고, 뭐 이름이 많아가지고 아무튼 이번에 신형으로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보내줘가지고 이것도 같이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쪽에 챔버 안에 있는 커피가루를 다 빼주기 위해 한번 갈아내겠습니다. hopper통을 닫아줘야 돼요. 충분히 갈아주시고, 그 다음에 그라인더 청소, 아니, 그러니까 그라인더 청소하거나 뭐 수리 교체할 때는 진짜 중요한 게 전원만 꺼주는 게 아니라 꼭 전원 선을 아예 뽑아주셔야 됩니다. 자, 무조건 지켜야 될 거는 무조건 전원선을 뽑자 입니다. 그리고 이젠 hopper통을 분리해 줄 거고요. 제가 손이 하나라 힘드네요. 앞에 두 개, 뒤에 하나 해가지고 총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장에 청소기가 없으면 이런 미니건으로 된 청소기 하나씩 꼭 구입하시면 좋습니다. 이게 그라인더 청소할 때 없으면 안쪽에 있는 커피 가루들을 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중요합니다. 이런 거 하나 꼭 구입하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안쪽 토출구는 이런 육각으로 해야 되거든요. 이걸로 돌려주시고, 그리고 나사랑 이런 것들은 다 한 곳에 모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토출구가 빠지게 됩니다. 이것도 나중에 씻어줄 거예요. 여기 앞에 이렇게 스프링, 팔 핀 스프링이 달려 있습니다. 이것도 오늘 신형으로 교체할 겁니다. 이걸로.
이 청소기는 그라인더 전용 청소기입니다. 다른 거는 청소 안 해요. 아, 앞쪽에 토출구 쪽을 이제 토출구랑 스프링을 빼준 다음에 위쪽에 보시면 영 점 조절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은 사이즈로, 육각 사이즈로 빼주시면 되고, 이것도 가, 같은 곳에다 하겠습니다. 음. 꼭 지금 영 점이 몇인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칼날 버쪽 있는 쪽을 빼주세요. 그래야지 다음에 영 점을 잡을 때 이 기준으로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뭐 줄일 것인지 올릴 것인지 분쇄도를 결정할 수 있으니까, 지금 하나 둘 셋 넷 어, 칠 점 팔 정도 되겠네요. 그럼 저는 그냥 편하게 생각하기 위해서 팔로 하겠습니다. 지금 분쇄도는 팔, 영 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에 음, 보통 근데 끝까지 돌려가지고 네, 여기로 맞춘 거기 때문에 한번 풀어서 다른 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얼마나 돌아가 있는지. 저도 칼날 교체하는 게 진짜 오랜만이네요. 아, 언젠간 정품 들어오겠다 들어오겠다 생각했었는데 올해 들어와서 다행이네. 진짜 메테오라한테 약간 거의 일 년 반 정도 화가 나 있었거든요. 이걸 수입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국민 그라인더인데 보면 더 이상 안 돌아갑니다. 더 이상 안 돌아가는 맨 끝에서 저희는 이제 팔, 아까 호퍼통에 있는 영 점 팔로 초기 설정을 할 겁니다. 꼭 확인해 주세요. 만약에 두 바퀴를 돌았는데 두 바퀴 돌고 영 점 팔인데 영 점 이팔인데 어, 다시 칼날을 교체하고 한 번만 그 두 번 돌리지 않고 바로 팔로 가면 분쇄도가 다르니까 일단은 끝까지 가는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몇 바퀴를 돌렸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끝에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시계 반대 방향을 돌려서 날을 빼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요즘에는 그냥 팍 빼가지고 되게 청소 간편하게 할 수 있게 나오긴 하는데, 빼주시면 티타늄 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맨날 청소하기 때문에 내부도 깨끗합니다.
여기 보면 여기 끝쪽 날을 보면 거의 다 뭉틀뭉틀해졌어요. 그라인더가 다 분쇄가 아니라 여기 앞쪽은 파쇄고, 파쇄 이쪽에서 큰 콩들을 파쇄해주고 그 다음에 점점 바깥쪽으로 가면서 분쇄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날이 뭐 날카로워서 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 날이 중요합니다. 끝쪽 날이, 끝쪽 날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파쇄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쪽 끝쪽 날입니다. 그러면 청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나사도 새로 받았기 때문에 나사도 다 교체해 줄 겁니다. 새 걸로. 보시면 딱 열면 여기 안쪽에도 커피가루가 엄청 들어가 있어요. 꼭 날을 빼서 이렇게 청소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커피는 그냥 요거 솔로 닦아주시면 되세요. 솔로 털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커피가 뭉쳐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그냥 이렇게 티슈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요거 청소할 때 진짜 좋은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붓이 아니라 칫솔입니다. 저희는 이거 그라인더 전용 칫솔, 청소 칫솔을 사용하는데 요 사이사이에 낀 것들이 요 칫솔로 진짜 잘 떼어지거든요. 밀면서 떼주시면 진짜 잘 닦여요. 이쪽에는 보통 식용 구리스를 발라놔요. 이런 그라인더 같은 기구들은 물이 닿으면 안 돼서 물 세척을 하시면 안 되고 다 그냥 커피에 기름기가 떨어질 때까지 닦아주시면 됩니다. 깨끗하게 닦였어. 또 티슈로 한번 닦아줬고 이제 안쪽에도 한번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라인더 청소가 진짜 쉽거든요. 칼날 교체도 되게 쉽고. 근데 이거 사람 불러서 하면 시간도 걸리지, 돈도 들지, 그 다음에 칼날도 그냥 인터넷 주문하면 훨씬 싼데 업자한테 부탁하면 돈 더 나오지.
최소 칼날 플러스 십만 원이 더 나온다 생각하면 돼요. 최소. 여기에 구멍이 살짝 있거든요. 구멍을 살짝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살짝 조금씩 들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잘 빠지게 해준 다음에 이게 커피가루 때문에 살짝 붙어있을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안쪽 똑같이 칫솔하고 티슈로 닦아줄 겁니다. 커피계 청소도구로 만능입니다. 어디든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칫솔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청소기가 진짜 필요해요. 반짝반짝거리죠. 여기 끝에 놓고 얘가 안 눌리지 않게. 그래서 뭐 많이 눌리긴 했는데 주문하시면 안 되고 에스피 전용 칼날을 주문하셔야 됩니다. 새거. 여기가 확실히 날카로워. 요게 이제 마모된, 이게 새. 저는 이거 다 모아놓거든요. 좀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모아두는 거. 확실히 좀 날카롭어. 생각보다 그렇게 막 날카롭진 않아요. 그래도 날카로워. 수입을 꾸준히 계속 해줬으면 좋겠는데 대한민국에 안핌을 쓰는 데가 얼마나 많은데. 나사는 처음에 꽉 조이지 마시고요. 일단 모양이 들어갈 수 있게 자리만 잡아주시고 마지막에 조일 겁니다. 처음부터 조여버리면 한 곳이 자리를 잡아버리기 때문에 다른 곳에 자리를 잡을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셋 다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다음에 조여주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조일 필요 없으세요. 살짝 안 들어왔다 싶을 정도만 살짝씩 잠가주시면 됩니다.
위도 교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새 버랑 새 나사로 다 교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암, 안핌 에스피 일오일오일사. 이 안핌 에스피가 붙어 있어야지 진짜 정품. 아마도 자리만 일단 먼저 잡아주시고, 너무 세게 잠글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진동으로 풀리지 않게 잠가주면 됩니다. 이게 기존 거입니다. 이게 기존 거, 이게 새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완전히 여덟 개고 이건 아홉 개네. 모양하고 뭐 이런 것들 뭐 크게 변한 건 없는 것 같고요. 좀 더 간격이 좀 넓어진 것 같습니다. 이걸로 교체해 주겠습니다. 새 걸로 받았으니까. 이게 없으면 여기 앞에 토출구에서 뭉쳐가지고 그라인더에서 가-, 커피 가루 소리가 나오지를 않아서 꼭 필수적으로 넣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리가, 어, 칼날 교체가 끝났는데 이걸 이제 장착하기 전에 여기다가 식용 그리스를 발라줄 거예요. 식용 그리스는 인터넷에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요 슈퍼 루베 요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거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안쪽에 말고요, 요 끝쪽에 발라주시면 자연적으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많이 바를 필요도 없어요. 조금씩만, 요 정도씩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바르면 얘가들이 내려가가지고 커피가루랑 뭉쳐버리거든요. 그러면 안 되니까 위쪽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자연적으로 얘네들이 돌아가면서 돌아갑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막 돌리지 마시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릴 건데 천천히 돌아서 얘네들이 자연적으로 맞춰, 지금 안 돌아가죠? 안 돌아갑니다. 다시 풀어주고 자연적으로 맞춰줄 수 있을 때 그때 돌리면 됩니다. 어, 돌아간다. 세게 막 돌릴 필요는 없어요. 음. 아까는 분명 칼날이 여기서 멈췄는데 지금 여기서 멈추잖아요. 제가 호환품 썼을 때 여기서 멈췄거든요. 근데 정품 쓰니까 여기서 멈추네 또. 그네. 정품하고 이거 차이가 있네. 정품이 좀 더 분쇄도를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네. 그러면 원래 이 정, 여, 원래 여기서 이 정도였는데 그러면 얘가 여기 있으니까 한 이 정도 되겠네요.
그죠? 이 정도 되겠죠? 일단은 똑같이 팔 정도 갈 수 있게 기준점을 잡아야 되니까 팔로 가겠습니다. 이게 여기까지 가네요. 원래 여기서 그 다음에 분쇄도 조절기를 달아줍니다. 분쇄도 조절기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거든요. 긴 게 요 위쪽에, 짧은 게 요 뒤쪽에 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 주시고, 원래 그라인더 청소를 하면 토출구랑 스프링 먼저 씻은 다음에, 물로 씻은 다음에 머신 위에 말려놓거든요. 그러면 그라인더 청소가 끝날 때쯤은 다 말라가지고 바로 낄 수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까먹어가지고 이렇게 물기 없이 잘 닦아주시고요. 커피가루에 물이 묻으면 안 되니까 토출구도 똑같이 처음에 다 세게 잠그지 마시고 양쪽을 자리 잡아주신 다음에 껴주시고 단차가 없게 잘 껴주시면 됩니다. 뒤쪽에 됐습니다. 뽀뽀통을 올려주실게요. 됐습니다. 날수리랑 청소는 다 끝났고요. 이제 그라인더를 가지고 전원 스위치 올려주면 잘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부터 해야 될 거는 그라인더 이제 날을 교체했으니까 분쇄도 세팅을 해야 됩니다. 분쇄도 세팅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분쇄도 팔에서 아까 영 점을 잡았잖아요. 똑같이 분쇄도 팔에 놓고 한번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안에 챔버가 꽉 찰 수 있게, 커피가루 챔버에 커피가루가 찰 수 있게 좀 갈아주시고요. 어차피 쇠날이어서 좀 길좀 돌려야 돼서 갈긴 해야 됩니다. 한번 꺼주시고 안에 이게 뭉치거든요. 초반에는 정전기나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한번 털어주시고 한번 털어주면 다음부터 잘 나옵니다.
근데 굵은 것 같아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와, 날 소리가 달라. 미쳤다. 그라인딩 되는 소리가 달라. 기존 레시피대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굵은데? 진작에 교체했어야겠어. 칼칼 쏟아진다. 와, 칼칼 쏟아진다. 엄청 쏟아지기 때문에 안 돼요. 한 사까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까지 줄이고 한 두 번 정도 빼줄게요. 사까지 줄이니까 지금 사 점 오 초에 십오 그램 나옵니다. 분쇄도 괜찮은 것 같고, 음, 딱 사 초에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지금. 딱 아까 그 초, 초반에 설정할 때 돌아간 만큼, 버가 돌아간 만큼 그 길이만큼 딱 줄였거든요. 팔에서 사까지. 그러니까 추출이 거의 딱 맞는 것 같네요. 이십이 초 나왔고, 이 정도면 한 사 점 사 정도로 세팅하고 사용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맛을 한번 볼게요. 세팅하고 첫 커피. 어, 역시 맛이 날이 서 있어. 약간 날이 뭉툭했을 때는 좀 단맛이 좀 더 좋았거든요. 그리고 바디감이 좋고. 근데 확실히 산미가 올라옵니다. 살짝 산미가 살짝 올라오고 맛이 intense가 훨씬 더 높아졌어요. 날이 뭉툭했을 때는 좀 더 뭉글뭉글한 맛이었는데 맛이 훨씬 더 올라갔어.
맛의 강도가 훨씬 올라갔어요. 그리고 되게 클린합니다. 음, 맛있다. 오늘 세팅이 이렇게 끝난 것 같고요. 아, 오늘 날 교체랑 그다음에 음료 세팅한 거, 그래서 그라인더 청소하기 전에는 꼭 영 점을 잡아보시고, 그 다음에 맨 끝까지 돌려가지고 맨 끝에 위치가 어딘지 확인하시고, 그래야지만 이제 다시 영 점을 잡을 때 어느 정도 기준점을 잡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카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